근데 근로복지공단은 유사한 작업 공정을 측정하지도 않았고요. 최대값을 측정하지도 않았어요. 이게 무슨 뭐냐고요, 이게. 안녕하십니까. 건설업 근로자의 산재보상 전문가 집단 노무법인 안정의 문상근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근로복지공단에서 2025년 4월에 시행한 건설업 근로자분들에 대한 소음성 난청 업무 지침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치사하게 외부적으로 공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자료를 확인하려면 정보공개 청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업무 지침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업무 지침에 대한 추진 배경과 추진 경과를 보게 되면, 이 전문조사할 때 업종 특성상 소음 노출 수준에 대한 실측 자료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사의 어려움과 판단 편차가 발생했다고 해요. 이렇게 조사의 어려움과 판단 편차가 발생하는 이유는 이걸 조사하는 조사관의 재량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탈피하고 행정처분의 이제 일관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이 업무 지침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 업무 지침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2017년부터 2021년까지의 건설업 작업환경 측정자료 많죠? 33만 4천 건, 이거를 분석해가지고 만든 건데요. 도대체 왜 2017년 이전의 작업환경 측정 결과는 분석하지 않았는가? 자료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가지고 있어요, 공단에서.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건설업 특성상 작업 환경이 2017년 이전이 훨씬 안 좋아요. 그리고 이 업무 지침이 나오게 된 이유가 있죠. 건설업 근로자분들이 소음성 난청을 많이 신청하니까 이 행정처분의 일관성이 떨어짐으로 일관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업무 지침이 나온 건데, 건설업 분들의 소음성 난청은 보통 젊어도 50대 이상이에요. 나이 많으시면 60대거든요. 60대, 70대. 근데 고령이신 분들인데 그분들은 경력이 20년, 30년, 40년 이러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처리를 하면서 2017년 이전 자료는 확인하지 않는다. 그 다음 내용을 보게 되면 건설업 동종 직종의 소음 수치를 활용하자라는 내용인데요. 건설업에 해당하면서 일용직인 경우 실측 자료가 없으면 동종 직종의 소음 수치를 활용하여 평가한다인데, 기존 방식을 보시게 되면 이 동종업 유사 작업의 판단 기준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법률에도 없고 업무 지침에도 없고, 그래서 조사자의 재량에 따라서 똑같은 업무를 한 사람인데 누구는 유리한 자료를 활용하고 누구는 불리한 자료를 활용하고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좀 많이 불합리했죠. 그다음에 동종직종 소음 수치에 기재된 내용을 보면 최근 5년간 건설업 작업환경 측정자료 분석 결과에 직종별 최빈값의 가산치를 보정한 소음 수치라고 해요. 이 최빈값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아까 봤던 게 33만 건인데 여기에서 최빈값 가장 많이 나온 것들을 추려서 가산치를 보정했어요. 3데시벨 정도가 더 시끄러웠을 것이다 라고 해서 동종직종 소음 수치를 정의를 했고요. 이것도 조금 난처해요. 이 소음 측정할 때 어떨까요? 근로복지공단이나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건설업계에 소음 측정을 하러 가요. 소음 측정기를 이 몸에 한 6시간 정도 부착을 하고 업무를 시킵니다.
요렇게 생긴 소음 측정기를 부착을 해요. 근데 이게 상당히 고가입니다. 요거 하나에 지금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한 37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일용직 근로자분들한테 370만 원짜리 소음 측정기를 부착해 놓고 육체적 노동을 하게 합니다. 그럼 이 소음 측정기가 만약에 떨어지면 누가 보상을 해야 되죠? 이게 참 애매해요. 근로자분들이 보통 파손될까봐 이 소음 측정기를 떼서 안전한 곳에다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일을 해요. 근데 일은 여기서 하는 거죠. 소음은 여기서 발생하는데, 근데 소음 측정기는 여기 있어요. 그럼 이게 제대로 측정이 되겠냐고요. 법원에서도 원고가 근무한 작업의 공정과 유사한 작업 공정을 측정한 소음 측정기 최대값, 최빈값 아니죠. 최대값은 88.9데시벨에 이른다. 이렇게 판단해야 되거든요. 근데 근로복지공단은 유사한 작업 공정을 측정하지도 않았고요. 최대값을 측정하지도 않았어요. 이게 무슨 뭐냐고요, 이게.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같이 볼 내용은 요거예요, 요거. 앞서 나왔던 내용들을 뭐 소음과 직종별로 이렇게 표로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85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나는 그 직종들은 뭐 이렇게 있다는 거고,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배관공, 조경공이에요. 우선 조경공 하나만 먼저 보게 되면, 제가 조경공분의 그 난청 사건을 하면서 이렇게 파악해둔 내용인데요. 그냥 일부만 한번 봐볼게요. 일단 조경공 하시면서 전정기 사용하시죠. 전정기 사용할 때에 소음이 얼마나 나냐? 판매 사이트에 98데시벨 있다고 했어요. 뭐 이런 연구 결과에서 봤을 때 예초기 하죠. 조경공분들. 예초기 하면 소음이 얼마나 나냐? 제초 작업할 때 92데시벨 난다고 해요. 뭐 다른 내용 보면은 다른 어떤 논문에서 예초기와 같은 소음 발생 장치에 의한 소음성 난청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데 왜 조경공은 80데시벨 미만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주신 걸까요? 똑같이 수목, 식재 및 조경 작업에 종사하는 기능공인데요. 배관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배관공도 수도 이렇게 해주셨는데, 수도를 할 때 재질에 따라서 PVC를 썼는지 강관을 썼는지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강관을 사용할 때에는 뭐 입상 작업을 하던 상판에서 슬라브 작업을 하던 그리빙 작업이나 뭐 용접, 그라인더 사상 이런 가공 작업을 하던 혹은 뭐 저기 지하실에서 뭐 배관 설치 작업을 하던 어쨌든 강관을 쓸 때에는 소음이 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도 이 배관공, 강관을 사용하는, 그러니까 보통 소방설비죠. 이 수도 할 때에는 소음성 난청으로 인정받은 사례도 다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80데시벨 미만으로 그냥 빼버리셨어요. 다음 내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경력 증명서는 관련 법률에 따라 건설근로자 공제회에서 발급하는 공적 자료다. 증명서와 다르게 직종을 판단할 근거가 없다. 저는 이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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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